결혼식 답례품, 어떤 걸 준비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답례품은 단순히 선물이 아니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실용성과 의미를 동시에 담은 답례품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호텔 수건입니다. 매일 쓰는 생활 필수품이면서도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촉감으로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늘 곁에서 쓰이는 만큼 두 사람의 사랑이 늘 함께하길 바란다는 의미까지 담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핑크솔트입니다. 히말라야 소금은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는 상징적인 선물이죠. 요리, 목욕, 디퓨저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고 두 사람의 사랑도 소금처럼 늘 필요하고 귀하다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꿀스틱입니다. 달콤한 꿀은 달달한 신혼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작고 간편한 스틱 타입으로 선물하기 좋고 받는 분도 일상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쿠키입니다. 작지만 정성 가득한 선물로 바삭한 식감처럼 결혼식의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상징이 됩니다. 특히 포장 디자인을 예쁘게 하면 하객들에게도 기분 좋은 추억으로 남습니다. 다섯 번째는 호두정과입니다. 호두는 다산과 풍요의 상징으로 결혼식 답례품으로 자주 쓰입니다. 정성과 건강까지 담아낸 전통적인 선물이라 어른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오색소면 국수입니다. 국수는 오래오래 이어지는 인연을 의미하죠. 다채로운 색감의 오색 국수는 기쁨과 행복이 끊임없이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일곱 번째는 골드바 비누입니다. 금빛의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비누로 재미와 의미를 동시에 담은 선물입니다. 실용적이면서도 결혼의 화려함을 담아낼 수 있는 답례품이죠. 여덟 번째는 참깨입니다. 작은 알맹이가 모여 큰 결실을 이루듯 두 사람의 행복이 더욱 커지길 기원하는 상징입니다. 또한 건강과 풍요를 담은 선물이라 전 세대가 좋아합니다. 아홉 번째는 핸드워시와 핸드타올 세트입니다. 깔끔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구성으로 요즘 가장 많이 선호되는 답례품 중 하나입니다. 손을 씻을 때마다 결혼식의 기억을 떠올릴 수 있는 세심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우산입니다. 비 오는 날 함께 쓰는 우산처럼 두 사람이 언제나 서로를 지켜주고 함께하길 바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누구나 필요한 실용적인 아이템이라 받는 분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답례품 선택의 핵심은 실용성과 의미입니다. 단순히 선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감사와 축복의 마음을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결혼식이 하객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수 있도록 센스 있는 답례품을 준비해 보세요. 댓글에 쇼핑몰 링크를 누르시면 다양한 제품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